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대적 지식을 겸비한 코인천하 트레이더 황진이 인사드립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폴리곤인데요. 종목 살펴보기 앞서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계좌 인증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계좌 황진이 소통방에 계신 분들과 동행매매로 진행하고 있는 계좌고요. 총 수익률 175%, 보유자산 38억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행히 오늘은 어제에 이어 하락보다는 시장 조정으로 인한 손실을 거의 다 회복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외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보시면 솔라나, 아발란체, 시바이누, 도지코인, 비트코인 골드, 지금 보신 모든 종목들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렸었고 소통방에서 시청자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승률 100%로 수익 가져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신규 채널 생성과 함께 좋은 수익으로 보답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앞으로 함께하는 종목들 정확한 차트 분석과 호재 그리고 시황 체크를 통해 승률 100% 그 이상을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황진이의 노력에 대한 보답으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함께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시작 전 구독자 이벤트 먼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트레이더분들과 함께 운영을 하다 독립적으로 채널을 키워보고자 황진이 채널 개설을 하게 되었는데요. 개설한 지 어느덧 한 달이 좀 넘었는데 생각보다 구독자분들이 늘지 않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준비한 구독자 첫 이벤트, 채널 구독 누르신 후 구독 인증 캡처해서 보내주신 분들께 황진이가 직접 리플 500개 상당의 투자 지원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구독자분들의 많은 관심과 채널 성장을 위한 첫 이벤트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저 역시 종목에 대한 정보 입수부터 영상을 찍기까지 많은 시간들이 소요되고 있지만 소중한 시간을 내어 시청해주시는 만큼 보답하기 위해 열심히 영상 만들 테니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인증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저의 카카오톡 링크 달아두었고요. 링크 클릭 후에 채널로 이벤트 참여하실 성함과 연락처 작성해주시면 확인 후 당첨자분들께 직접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벤트 설명 여기까지 하고 이제 영상 확인하러 가실까요? 오늘의 급등코인 폴리곤 알아보러 가시죠. 폴리곤 보시면 상장 당일 5,000원까지 280%가량 상장비이 나왔으나 airdrop 물량과 타거래소 물량들의 수익 실현이 나오면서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고 그 이후에 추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격 조정을 거치고 바닥 구간 확인 후에 22년 중순부터 시작한 상승 랠리가 작년 초까지 이어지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그 상승 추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꺾이면서 다시 한번 바닥 구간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alt 불장이었던 작년 10월부터 다시 반등 나오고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잘 보시면 최근 움직임에서는 앞선 구간과 비슷한 움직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상승 parallel 형성하며 우상향 흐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신규 매수 혹은 추가 매수가 유리한 자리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이번 주 내로 이 상승 parallel 채널 상단 돌파하는 강한 흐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이 두 가지 호재를 뽑을 수 있겠는데요. 하나는 이더리움 가상머신과 호환되는 디앱 프로젝트를 빠르게 초기화할 수 있도록 개발 설정부터 production 환경 구현까지 모든 단계를 간소화할 수 있는 분산형 어플리케이션 런치패드를 출시하였고요. 다른 하나는 나폴리 하드포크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는 겁니다. 단어가 어려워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한마디로 말씀드릴게요. 생태계 업그레이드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거에도 이러한 생태계 업그레이드로 크게 상승했던 코인들 몇 가지 있었죠. 현재 시장 조정으로 이 호재들이 가격에 반영이 안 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이 호재가 반영될 시 상승 parallel 상단 돌파하고 3,525원까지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목표가 달성 이후 추가 상승에 따른 매수 여부에 대한 내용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급등 코인에 대한 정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카카오톡 소통방 참여하여 함께 투자 정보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신 후 카카오톡 채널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3번 남겨주시면 제가 폴리곤 이외 장기 투자로 수익 보실 수 있는 히든 종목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같은 경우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혼자서 따라하시면 리스크가 클 수 있고요. 실시간 정보 소통방 입장하셔서 매수가 받으신 다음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입장하신 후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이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팩트체크부터 가볍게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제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코인천하 황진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황진이 채널 더 명확하고 다양한 정보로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돈 복 많이 받으세요.